입질 올 때 조금 이렇게 해주면 왔어! 어우!
걸리겠다. 걸렸다, 이게.
어우!
와, 뭐.
어우! 어, 엄청 커.
따라다녀.
어우. 어우, 씨.
움직이나 보게.
어. 어우. 아, 어떡해, 어떡해.
우와, 가자미다. 우와, 우와, 빠빠빠.
아니, 오빠 이거를, 이를.
그래, 해줘, 해줘. 가자미, 가자, 가자.
어.
우와, 이거 뭐야, 광어가. 광어다, 광어.
아, 어떡해, 어떡해. 뜰채 없나?
줄을 줘요, 줄을.
네, 네, 괜찮아.
저 터지.
아우.
줄을 줘봐.
어우.
나와요, 나와.
아, 씨.
우와.
아, 미치겠다.
광어는 아니다, 이거.
광어 이거, 이거.
뒤에 빼.
어, 얘 뭐야.
이거. 가자미요.
이거 봤어? 대박! 장난!
와.
와, 씨, 손맛 장난 아니야.
대박, 대박.
막 끌고 가, 나를. 와, 씨. 봤나? 와. 대박이지? 와, 주작 아니야. <laughs> 됐다 커. 와, 대박, 진짜. 어, 광어 같은데?
근데 이거는 광어가 없는데, 광어 있다. 이 광어가.
어머, 어머, 어머.
있어, 있어. 무티 갖고 올게. 우와.
어.
손맛 진짜.
어, 장난 아니었어, 진짜. 손맛이 막 끌고 가, 막. 와.
이야. 오늘 또 잘 갖고 왔네.
아, 오늘 왠지 하고 싶더라고. 진짜.
대박.
어우, 씨. 야, 아, 알았어, 알았어. 어우, 씨.
대박이야. 아, 내 집게 안 간다.
와, 진짜. 눈이 왼쪽에 있네, 광어네. 눈이 왼쪽에 달렸어요. 광어예요, 광어. <laughs> 짱! 봤나, 내 실력.
내 또 몰랐는데. 우와, 진짜 저기 올 줄 몰랐어.
눈이 왼쪽에 달려있으면 광어. 와, 씨. 대박이네. 어, 진짜 나이스. 누구야?